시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내용은요. 바로 홍준표 전 대구시장 이야기입니다. 국민의힘을 향해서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어요.
네, 맞습니다. 한 언론 보도를 보니까 어, 당을 그냥 자진해서 해산하고 심지어 재산까지 국고에 헌납하라고 그런 요구까지 했다고 하죠.
네, 정말 좀 충격적인 제안인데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홍 전 시장 주장이 구체적으로 뭔지, 또 왜 이렇게까지 강하게 비판하는 건지, 그리고 혹시 대안 같은 것도 생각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시민 여러분께서 좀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자, 우선 홍 전 시장 요구의 핵심 딱 두 가지죠. 자발적 해산, 그리고 당 재산의 국고 헌납.
네, 그렇죠. 그러면서 현재 당 상황을 스스로 잘못해서 난파선이 됐다, 뭐 이렇게 진단했고요.
아, 난파선이요? 표현이 상당히 강하네요.
네. 그리고 이제 당권 주자들을 향해서는 그 난파선 선장이라도 해보려고 몸부림치는 군상들이다, 뭐 이런 식의 아주 날선 비판까지 했어요.
허허, 그렇군요.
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지점은 홍 전 시장이 과거 사례를 딱 끄집어냈다는 겁니다.
과거 사례라면요?
바로 이천사 년인데요. 그때 이제 정치자금 문제, 그 유명한 차떼기 사건이 있었잖아요.
아, 네네, 기억납니다. 박근혜 비대위원장 시절.
네, 바로 그겁니다. 그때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당사 팔아서 국가에 헌납하고 그 뭐랄까 천막 당사치고 호소해서 결국 당을 살려낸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그 상징적인 장면이었죠.
네. 그 전례를 딱 들면서 지금 위기가 그만큼 심각하다. 그러니까 내가 제안하는 이 방식이 필요하다. 뭐 이렇게 강하게 주장하는 근거로 삼고 있는 거죠.
그러니까 과거의 성공 방정식이 지금도 통할 수 있다. 뭐 이런 이야기군요.
그렇죠. 그런 맥락으로 보입니다.
근데 비판 수위가 정말 보통이 아닌 것 같아요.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국회의원 임기만 믿고 뭉갠다. 뭐 이런 직설적인 표현까지 썼던데요.
네, 단순히 뭐 상황이 어렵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현 지도부나 의원들이 위기 자체를 제대로 인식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그냥 비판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미래에 대한 경고, 그것도 아주 구체적인 경고까지 하고 있어요.
구체적인 경고요? 어떤 내용인가요?
앞으로 특검이 시작되면 의원 수십 명이 내란 선전 선동 조장자로 소환될 수 있다. 뭐 이런 주장까지 했어요.
내란 선전 선동 조장자요? 와, 이거 정말 센 표현인데요.
네, 굉장히 극단적인 용어죠. 아마 사안의 심각성을 좀 부각하려는 의도 같고요. 더 나아가서 만약에 정청래 의원이 민주당 대표가 된다면 국민의힘을 내란 동조당으로 규정해버릴 수도 있다.
아,
그래서 정당 해산 청구 들어가고 국고보조금 끊기고 의원들 기소되고 뭐 이런 시나리오까지 제시를 한 겁니다.
이야, 이건 뭐 당의 존립 자체가 위험하다. 이런 인식이네요.
그렇습니다.
당의 뿌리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아주 극도의 위기감을 보여주는 발언인 거죠.
그렇군요. 그럼 이렇게 강한 비판과 경고 후에 홍 전 시장이 내놓는 해결책은 뭔가요? 아까 말씀하신 해산, 이런 재산 혼납 말고 또 있습니까?
네, 그 두 가지를 일단 혁신의 핵심이다. 이렇게 딱 못 박으면서요. 지금 당내 주류 세력들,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친윤 그리고 친한계.
네, 친윤석열계, 친한동훈계.
네, 이들을 향해서 비상계엄의 단초를 제공한 사람들이다. 다 축출해야 한다. 이렇게 주장합니다.
아, 기존 주류 세력을 다 정리해야 한다.
네, 이들을 다 정리하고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새로운 정통 보수주의자들, 이 사람들이 모여서 당을 완전히 새로 만들어야 한다. 이게 국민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. 이렇게 보는 겁니다.
새로운 정통 보수주의자. 이것도 좀 의미심장한 표현이네요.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판을 짜야 한다. 이런 뜻이겠죠?
네, 맞습니다. 그런 맥락에서 또 하나 주목할 발언이 있는데요. 지난 칠월 이일에 지지자들하고 소통하면서 대체 정당이 나올 거다 이런 언급을 했어요.
대체 정당이요? 국민의힘 말고 다른 당.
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당 내부 개혁 수준이 아니라 만약에 당이 스스로 바뀌지 못하면 아예 지금의 국민의힘이라는 틀을 넘어서는 새로운 보수 정당, 즉 대체 정당이 나타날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라서 어, 이게 상당히 파장이 있을 수 있는 발언이죠.
그렇군요. 그럼 홍 전 시장의 이런 급진적인 주장들, 그리고 당 내부의 이런 갈등 상황, 이게 시민 여러분께는 어떻게 다가올까요?
글쎄요. 일단은 보수 정당 내부가 지금 굉장히 혼란스럽다. 그리고 뭔가 큰 변화의 기류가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
네, 현재 우리 정치 지형 자체가 좀 불안정하다는 걸 보여주는 단면일 수도 있겠고요. 앞으로 보수 진영이 어떻게 재편될지, 어, 이것도 큰 변수가 되겠네요.
정확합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홍준표 전 시장은 이제 과거 이천사 년의 성공 사례, 그리고 앞으로 닥칠지 모를 최악의 시나리오, 이 두 가지를 근거로 들면서 국민의힘의 자진 해산이라는 그야말로 극약 처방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.
네, 극약 처방.
네, 이게 그냥 단순한 내부 비판이라기보다는 보수 진영 전체의 어떤 근본적인 재구성, 또 전면적인 세대 교체, 이런 필요성까지 아주 강하게 제기하는 목소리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오늘 저희가 홍준표 전 시장의 주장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시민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. 홍 전 시장이 제시한 방법과는 뭐 별개로요. 일반적으로 정치적인 위기에 처한 정당이 다시 국민의 신뢰를 얻으려면 근본적으로 어떤 변화 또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 질문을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.